오늘은 밀양아이씨 오 분 거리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고요. 정원수 가득 정갈한 정원 있는 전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 앞으로 탁 트인 전망에 경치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주인분의 정성 가득 잘 가꾸어진 정원이 있고요. 관리 상태 최상의 깔끔한 전원주택입니다. 마을 앞에 강이 있고요. 북쪽으로 산이 두르고 있는 배산 임수 지형의 마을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오십 평이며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요. 각종 정원수 유실수 가득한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 있습니다. 마당 한켠 경치 좋은 곳에 정자도 있고요. 이천십이 년 건축한 일반 목구조 주택 이십오 평과 창고가 있고요. 방 두 개에 화장실 한 개인 구조입니다. 주인분이 잘 관리하여 손볼 곳 없이 깔끔한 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외지에서 접근성이 좋고요. 넓은 마당이 있는 그리고 전망과 경치가 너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시 상동면에 위치한 주택인데요. 우리 집 앞으로 이렇게 멋진 경치가 보이는 주택입니다. 집 앞으로 잘 가꾸어 놓은 넓은 잔디마당과 그리고 텃밭도 있고요. 경치 좋은 곳에 정자도 한동 있고요. 우리 주택은 외지에서 오시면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밀양 아이씨에서 오 분 정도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주택은 주인분이 사용하시면서 지속적으로 손을 보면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전혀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주택입니다. 도로에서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우리 집을 경계로는 이렇게 울타리와 대문이 되어 있습니다. 대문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집 앞으로 넓은 마당이 나오고요. 네, 이 집은 정말 경치가 너무 좋네요. 네, 우측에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 뒤에도 창고 공간이 또 있습니다. 집 앞으로는 이렇게 화단을 이쁘게 만들어 두셨고요. 집 가장자리로는 정원수를 잘 관리해서 많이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잔디 관리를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하셨을까요? 집 앞으로는 넓은 데크가 있고요. 그리고 전망과 경치가 좋은 곳에 정자도 한동 있습니다. 포도나무 넝쿨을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텃밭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솥도 이렇게 하나 걸려 있고요. 수도가가 있습니다. 주인분의 정성 가득 이렇게 잘 관리되고 있는 정원과 마당이 넓은 주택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우리 식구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야채들을 키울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텃밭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자가 이렇게 있어서 이곳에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요. 이런 멋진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현관이 있고 신발장이 세 칸이 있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작은 방이 있고요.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공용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일체형으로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안방이 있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네, 주택은 방 두 개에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천장이 아주 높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목재로 했는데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천장이 높아서 거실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큰 거실창이 나 있고요. 우리 거실에서 우리 집 마당도 보이고 이렇게 집 앞으로 탁 트인 경치가 보입니다. 앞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식탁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이 있고 주방 크기는 큰 편은 아니지만 수납장을 놓을 만한 자리가 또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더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에도 큰 창이 나 있고요. 취사는 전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물은 시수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주방 옆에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남쪽으로 창이 나 있으며 이 방을 침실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역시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조그만 간이 침대가 놓여져 있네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조금 큰 편입니다. 주방 옆에 좀 서브 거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 지금 냉장고를 두셨네요. 네, 제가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 아이씨 바로 근처에 접근성이 아주 좋은 주택으로 집 앞으로 넓은 마당이 있고요. 무엇보다 탁 트인 경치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은 주인분이 계속 손을 보고 살아오셔서 아주 깔끔한 상태이고요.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